2020년 4월 30일 목요일 새벽 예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 마음 가운데 우리 주님을 예배하고자 하는 마음 부어주셔서 오늘 저희들 주님 앞에서 예배하게 하심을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이 정말 악하고 음란한 이 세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마음과 믿음을 굳게 지켜주시고 주님 이 땅 가운데 다시 재림하여 오실 그 신랑 되신 그 예수 그리스도 앞에 정결한 신부가 되어줄 수 있도록 늘 깨어있게 하여 주시고 늘 말씀 안에 살아갈 수 있는 믿음 하나님 허락하시고 특별히 성령 충만하여 늘 하나님의 도우심과 하나님의 선하신 인도하심을 공급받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주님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듣겠습니다라는 믿음의 고백이 오늘 사랑하는 이 새벽의 성도님들 고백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본문 말씀은 에스겔서 36장 1절부터 15절 말씀입니다. 에스겔서 36장 1절부터 15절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인자야, 너는 이스라엘 산들에게 예언하여 이르기를 이스라엘 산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원수들이 네게 대하여 말하기를 아하, 옛적 높은 곳이 우리의 기업이 되었도다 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너는 예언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그들이 너희를 황폐하게 하고 너희 사방을 삼켜 너희가 남은 이방인의 기업이 되게 하여 사람의 말거리와 백성의 비방거리가 되게 하였도다. 그러므로 이스라엘 산들아, 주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산들과 맷부리들과 시내들과 골짜기들과 황폐한 사막들과 사방에 남아있는 이방인의 노략거리와 조롱거리가 되어버린 성읍들에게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진실로 내 맹렬한 질투로 남아있는 이방인과 에돔 온 땅을 쳐서 멸하였노니 이는 그들이 심히 즐거워하는 마음과 멸시하는 심령으로 내 땅을 빼앗아 노략하여 자기 소유를 삼았음이라.
그러므로 너는 이스라엘 땅에 대하여 예언하되 그 산들과 맷부리들과 시내들과 골짜기들에 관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내 질투와 내 분노로 말미암았나니 이는 너희가 이방의 수치를 당하였음이라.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맹세하였은즉 너희 사방에 있는 이방인이 자신들의 수치를 반드시 당하리라. 그러나 너희 이스라엘 산들아, 너희는 가지를 내고 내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열매를 맺으리니 그들이 올 때가 가까이 이르렀음이라. 내가 돌이켜 너희와 함께하리니 사람이 너희를 갈고 심을 것이며 내가 또 사람을 너희 위에 많게 하리니 이들은 이스라엘 온 족속이라. 그들을 성읍들에 거주하게 하며 빈 땅에 건축하게 하리라. 내가 너희 위에 사람과 짐승을 많게 하되 그들의 수가 많고 번성하게 할 것이라. 너희 전 지위대로 사람이 거주하게 하여 너희를 처음보다 낮게 대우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내가 사람을 너희 위에 다니게 하리니 그들은 내 백성 이스라엘이라. 그들은 너를 얻고 너는 그 기업이 되어 다시는 그들이 자식들을 잃어버리지 않게 하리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그들이 너희에게 이르기를 너는 사람을 삼키는 자요 내 나라 백성을 제거한 자라 하거니와 내가 다시는 사람을 삼키지 아니하며 다시는 내 나라 백성을 제거하지 아니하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또 너를 여러 나라의 수치를 듣지 아니하게 하며 만민의 비방을 다시 받지 아니하게 하며 내 나라 백성을 다시 넘어뜨리지 아니하게 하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셨다 하라.
오늘 우리 에스겔서 36장 1절부터 15절까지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 산들을 향한 예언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여러분 위로하시는 말씀이에요. 옛 영광을 잃은 황폐한 곳, 그 이스라엘 그리고 예루살렘, 원수들의 조롱과 그리고 수치의 말을 들어야만 했던 이스라엘을 하나님께서 위로하시려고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회복하여서 그 산으로 돌아오시게 하겠다라고 약속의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고난 중에서 많은 조롱의 말을 들었고 그리고 비방의 말을 들었고 그들이 하나님을 섬기는 민족으로서 견디기 힘들고 괴로운 어떤 상황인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만 느낀 것이 아니라 하나님도 함께 보시고 함께 느끼심을 우리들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이스라엘이 비록 하나님 앞에 그들이 허락받은 고난을 받을 수밖에 없는 처지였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고난 가운데서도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하였고 같은 마음이심을 우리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5절부터 7절까지 말씀 보니까 이스라엘 산들 때문에 하나님께서 질투하여 분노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비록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산들을 황폐화시켰지만은 그들을 향한 어떤 하나님의 사랑은 버리신 것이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여러 이방들이 그 이스라엘을 조롱하고 비방했던 그 모든 것들에 대해서 맹렬하게 하나님께서 질투하시고 분노하신다라고 말씀하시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무엇이냐면 그들의 수치를 하나님께서 새롭게 하시고 그들을 회복케 하심으로 말미암아 다시 한번 이스라엘 산들을 회복하게 하여 그 산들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시 돌아오게 하시겠다라는 하나님의 권면의 말씀인 것입니다. 11절 말씀 보니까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목적도 또 회복하시는 그 이유도 내가 여호와인 줄 알게 하리라는 말씀을 그들에게 전합니다. 여러분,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는 말씀은 어떤 말씀이냐면 인정한다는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 우리 하나님이 여호와시구나라는 그 인정하는 그 고백을 듣기를 원하고 이스라엘 모든 민족들이 하나님께 돌아오기를 하나님께서 바랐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친히 주권자이고 주인이심을 하나님께서 알기를 원하셨다라는 거예요. 이스라엘이 온갖 패악과 가증한 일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떠났지만은 하나님은 그 모든 것들에 대해서 그 죄에 대해서 책임을 묻고 심판하시지만 끝까지 그들을 버리지 아니하시고 그들이 죄를 지었을 때 또 회복되었을 때에도 하나님께서는 동일하게 말씀하시는 것이 여러분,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게 하는 것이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여러 가지 시험도 있고 여러 가지 어려움도 있고 또 고난도 있을 것입니다. 그때 우리들이 생각해 봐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 첫 번째는 우리가 죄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진노 중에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포기하지 않는다는 뜻이고, 또 하나 우리들이 돌이켜 봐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 이 일들을 통해서, 고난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이 여호와인 줄 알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고난을 허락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고난 가운데 속에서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만나서 우리 하나님이 우리의 유일한 하나님 되심을 고백할 때 하나님은 우리를 새롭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다시 회복시키신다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심판으로 철저히 무너진 그곳에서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셔서 새 창조의 역사를 시작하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새 창조가 무엇입니까? 아담과 하와에게 하나님께서 생명을 부어주시고 그 첫 창조 때 풍성한 하나님의 은혜와 또한 기름진 여러분 그 땅들과 또한 풍요로운 여러분 수많은 그 열매들이 있었던 에덴 동산과 같은 하나님이 새롭게 창조하시는 그날이 이스라엘 통해서 하나님께서 회복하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회복된 땅은 옛 땅보다 나을 것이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분명히 우리 하나님께서 이 눈에 보이는 이스라엘 땅을 정말 회복시키셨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 땅 가운데 재림하여 다시 오실 때 우리 하나님께서는 새로운 창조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믿는 모든 자녀들에게 가장 좋은 것, 또한 가장 만족한 것, 또한 고통이 없는, 슬픔이 없는, 절망이 없는 새로운 땅을 반드시 창조하게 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새롭게 창조될 땅에 여러분 주인된 자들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된 자들입니다. 우리가 비록 고난 가운데 있고 또 절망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새롭게 창조하실 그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며 기대하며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 승리하는 자가 되어지기를 원하고, 우리가 비록 고난 가운데 있을 때 그 고난이 우리의 죄 가운데 있는 것이라면 우리가 겸손하여져서 고난의 의미를 깨닫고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 되심을 다시 한번 뜨겁게 회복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징계하고 회복하시는 모든 일을 통해 하나님만이 제 삶의 주인인 것을 배우게 하심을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이 말씀이 고난에 처한, 또한 우리 어려움에 처한 우리 귀한 성도님들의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이 되게 하시고 이 민족에게 주시는 말씀이 되어서 우리가 더욱더 깨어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우리 하나님의 이 말씀을 믿음으로 지켜 하나님 나라 위하여 우리가 쓰임받는 귀한 대한민국과 귀한 우리 좋은나무 교회와 성도님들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은 우리 택한 자들을 끝까지 사랑하시며 또한 질투하시며 또한 우리를 구원의 길로 인도하시기를 원하시는 그 사랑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을 저희들 깨닫습니다. 하나님, 원수들을 심판하시고 수치당한 이스라엘 산들을 회복하게 하셨던 것처럼 하나님, 우리가 비록 죄 가운데 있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새롭게 회복되어지고 새 창조가 되어질 것이고 그 하나님의 나라에 하나님과 함께 거주하는, 함께 동행하는 저희들 될 줄 믿사오니 저희들을 오늘 이 새벽에 말씀으로 새롭게 하시고 성령으로 저희들을 충만케 오늘 이 아침에 덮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우리 시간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가 고난 가운데 있을 때, 어려움 가운데 있을 때 우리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발견할 수 있는 그런 귀한 마음 하나님 허락하여 주시고, 생사화복을 주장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알고 그 하나님 안에 머무를 수 있는 우리 귀한 내가 또 우리 좋은나무 교회가 되기를, 또 이 나라 이민족 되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반드시 새 창조의 역사를 시작하시겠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지금도 이루시고 있는 하나님의 여러분 우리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하나님 새롭게 하신 그 새 창조의 그 날들을 저희들 기대하오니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 자신을 거룩하게 우리 자신을 신부로 단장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 주의 말씀을 끝까지 목숨 바쳐 그 말씀대로 순종하여 하나님 나라 이룰 수 있는 주의 거룩한 군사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기도 제목 가지고 우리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고 또 여러분 개인의 기도를 놓고 또 우리 가정의 문제를 놓고 또 우리 좋은나무 교회와 또한 우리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도 또 특별히 선교지에 있는 우리 사랑하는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사역들을 위해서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